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서울 강동구로 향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침샘을 자극하는 진수성찬을 만드는 게 그녀의 직업인데요.
오리고기는 더 맛있어 보이라고 모양이지만.
못 먹는 요리를 만드는 요리사. 진짜 같은 가짜 음식. 먹고 싶은 모형 음식을 만드는 일이랍니다.
어, 맛있어 보이는데요?
어머?
맛있어 보이나요?
진짜 아니었어요?
네. 진짜.
이 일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연도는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이제 삼십 년째 접어들은 거예요.
바삭바삭 갓 튀겨낸 고추튀김. 어느 쪽이 가짜일까요?
어, 저는 오, 왼, 아,
어?
정답은 왼쪽입니다.
오른쪽? 오, 오, 어머.
어머나.
세상의 모든 음식을 똑같이 복제해내는 주인공의 놀라운 기술.
이, 이거 가짜예요? 진짜 아니에요?
와, 오른쪽이 더 진짜 같다.
예? 우와. 아니, 어떻게 가짜예요?
아.
알 수가 없잖아. 어머.
와, 난 저
아, 모형 진짜
어머.
먹겠는, 먹겠는데, 나도.
맛있겠다. <laughs>
아니, 우선 오른쪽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
와.
맞아요.
모형이 도대체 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찾아갔는데 저 좀 취업시켜달라고 그랬더니 들은 척도 안 해요. 거기 사장님이. 제가 날마다 출퇴근 시간에 삼 층 계단 올라가는데 이, 거기 앉아서 같이 동시에 출퇴근을 한 거예요. 한 육 개월을.
간절한 기다림 끝에 어렵사리 업계에 발을 들인 주인공. 시작은 미약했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음식 모형장인 신현숙 씨를 만나봅니다.
우와.
주인공의 작업실을 찾았습니다. 한식, 분식, 일식, 양식까지 세상에 있는 모든 음식을 이곳에서 만든다는데요. 여기가 작업실인지 푸드코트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야, 저 한우까지 똑같네요.
제 눈에 지금 확 눈에 띄는 게,
이게 여-, 러시아산.
응?
이게 대게.
예, 이거 대게 아니에요.
이게 대게.
오.
우와.
와,
야.
이게 금액도 비싸고 한 오륙백?
얼마야?
예?
개당.
예?
몸값이 어마어마한 러시아산 대게 모형. 이렇게 굴곡이 많을수록 작업하기가 까다롭다는데요.
와, 비싸다.
아, 이건 진짜 육 개월 기다려서 배울만 하네요.
마블링이 살아있는 한우도 마찬가지.
오, 마블링이 살아있어요.
섬세한 색깔 표현이 품질을 좌우한답니다.
와, 비싸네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가짜 산삼.
이거 얼마예요?
요 산삼 때문에 웃지 못할 사건도 있었다는데요.
한 뿌리, 한 뿌리.
먹은 거 아니에요, 이거?
전 시간에 이렇게 전시를 했는데 이게 이렇게 랩을 씌워놨는데 뜯고서는 하나 훔쳐갔대.
네. <laughs> 진짜인 줄 알고.
진짜인 줄 알고.
먹고 깜짝 놀랐
진짜인 줄 알고 훔쳐갔다 했을 때 솔직히 마음이 어떠셨어요?
이거 그냥 어디 넣어서 가려 드셨으면 어떡해.
기분이 좋았어. <laughs> 저는 기분이 좋았어.
진짜 같으니까.
왜 좋았어요?
내가 잘 만들어서 훔쳐갔구나.
그렇죠.
입에 넣기 전까진 가짜인지 진짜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주인공의 음식 모형.
다녀오겠습니다.
잘 체크해갖고 오세요.
네. 제작 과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막국수 심을 받으러 가요.
도착한 곳은 주인공에게 모형을 의뢰한 식당인데요. 갓 만들어낸 음식이 나오자마자 사진 촬영에 돌입합니다.
아, 맛있겠네요.
여러 각도로 사진을 찍은 다음 요리에 들어간 식재료 종류부터 한 그릇에 담긴 개수까지 꼼꼼하게 기록하는데요.
식재료 종류까지.
배, 무, 기초 작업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를 해서 모양이 흐트러지기 전에 사진 찍고 재료명을 다 메모해 갖고 가야 돼요.
디테일의 차이는 여기서 결정.
들어가는 재료, 이건 고추장. 그러니까 색깔이 달라요.
세네 군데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되게 디테일이 많이 살아있고 경력도 되게 많이 있으셔가지고 이 업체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일 차 확인 작업을 마친 음식은 그대로 포장해서 곧장 작업실로 가지고 오는데요.
모르는 모양이 있어가지고 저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배추도 있고 팽이버섯도 있고 틀 만들 거 정리하고 있는 거 활용하고.
같은 수육이라고 해도 누가 만드느냐에 따라 모양과 두께가 달라지는 건 당연지사. 싱크로율 백 퍼센트를 위해 맞춤으로 모형틀을 제작합니다.
음식 이렇게 들어오실 때마다 이거 만드시는 거예요?
네, 다 틀리니까 다 만들어야 돼요.
진짜 세심하시다.
진짜 수육에 실리콘을 부어서 음식 모형틀을 만드는데요.
아, 실제에다가. 똑같을 수밖에 없네.
이대로 이, 삼 일 굳히면 모형틀이 완성됩니다.
어머나.
한 가지 요리를 만드는데 십여 가지 이상의 모형틀을 만드는 경우도 부지기수. 빨판까지 살아있는 요틀도 실제 문어를 사용해 만든 건데요. 지금까지 만든 모형틀 개수만 해도 수십만 개에 달할 정도. 이게 다 주인공의 재산이랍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찬바람 불 때 제격인 알탕인데요. 통통한 알과 이리, 싱싱한 미나리가 포인트입니다.
사진 보시면
이거 어떻게
이 집 어딘가요?
맨 위에 토핑이 미나리가 들어가 있어요.
미나리, 미나리.
생 미나리.
어.
그래서 이게 미나리예요.
미나리 틀에 액체 상태의 합성 수지를 붓고 오븐기에 넣으면 요리가 시작됩니다.
어. 신기하다.
하나가 통통하게 나오는 거지.
이거 알이에요?
삼백 도에서 익히면 이제 딱딱하게 구워서 나오는 거예요.
이대로 삼십 분가량 구운 다음 냉각팬에서 살짝 식힌 후 모형을 빼내는데요.
오!
통통한 명태알이 짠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멋있다. <laughs> 이거 뭐야?
꼬불꼬불한 이리도 제 모습을
오, 이리, 이리.
오!
찾았는데요.
<laughs> 감쪽 같네, 이거.
우와.
우와!
알탕의 주요 재료가 완성됐으니 이제 맛있어 보이는 양념을 입혀줄 차례.
<laughs>
이렇게 우리가 음식을 먹다 보면 양념이 더 진하게 이렇게 끓여진 데가 있고 흐리게 진해진 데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 표현.
아, 디테일하게.
더 뭉쳐져 있는 데가 있고 덜 간 데가 있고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
적당히 양념이 잘 배인 알과 이리가 완성됐습니다.
어, 왜 군침 돌죠?
<laughs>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작업하다 말고 장바구니를 챙겨서 밖으로 나온 주인공. 그녀가 시장을 찾은 이유는 잠시 후 공개됩니다.
시장에 뭐 사러 오신 거예요?
고추 사러 왔어요.
부추?
예, 자연스러운 색깔을. 그것도 이제 싱싱하면 색깔이 더 잘 나오거든요.
아니, 물감이 있잖아요.
아, 그 물감은 물감대로 쓰고 꼭 가다가 특이한 제품이 들어오면 자연색
어.
아, 자연색도 쓰세요?
내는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자연스럽게 색깔을 내려면 저걸
어.
음.
사다가 하는 비법이 있어요. 나만의 비법.
재료의 특성을 파악해 만드는 건 진짜 음식을 만들 때와 매한가지랍니다. 때로는 이렇게 진짜 식재료로 색깔을 낸다고 하는데요.
그거 하나 때문에 시장을 와요.
아, 번거롭지 않아요. 제가 응용을 해서 특이한 비법을 써서 그게 저는 만족을 느끼니까 보람을 느끼고 하나도 번거롭지 않아요.
아.
아, 이런 게 진짜 비법이죠. 모형 같지 않고 맛깔스러워 보이는 비결. 바로 여기에 있던 것 같습니다.
진짜로.
진짜 같은 색감의 비밀은 바로 진짜 재료로 만든 천연의 색.
아, 천연염색처럼?
부추를 푹 삶아주면 인공색소로도 만들 수 없는
<gasps>
어머,
천연 물감이
우와, 색이 나와요?
진짜 예뻐요.
만들어지는데요.
나왔다.
신기하다.
어, 색 너무 예쁘다.
오, 색이 나오네.
아, 이렇게 색이 나온 거예요, 이제?
예, 예, 나왔어요.
야, 이건 연구해서 알아내신 거잖아요.
마셔도 돼요.
아, 그걸 뿌린다고요?
색깔을 익히면 이렇게 바뀌어요.
아, 자연스럽게.
싱싱하게 살아나는 미나리 상태.
어머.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정확한 색감 표현에서 드러난다고 합니다.
저게요.
얼큰한 색깔의 양념풀을 붓고 고춧가루로 디테일을 잡아주면 알탕 모형 완성입니다.
저는 오늘 저녁 알탕입니다.
어.
알탕.
아, 저 미나리 먹고 싶은데요?
아, 알탕.
어.
와.
아, 아래 미나리 싸먹고 싶다.
와, 싸먹자, 싸먹자.
어.
와.
야.
와, 근데 오른쪽이 더 맛있어 보여.
<laughs>
그러니까요.
사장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것 같으세요?
제 마음에 들어요.
만족스러우세요?
네, 만족스러워요.
만들 때마다 매번 새로운 재미를 느낀다는 주인공. 천직임을 단번에 알아챘다는데요. 결혼과 육아로 직장을 그만두고 막연히 기술을 배우고 싶다고 생각하던 그때 운명처럼 모형을 만났습니다.
길을 걷다 보니까 옛날에는 그 광고지 카탈로그가 종이가 좋지가 않았어. 거기에 모형이라는 글자가 있고 전화번호만 비에 맞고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서 전화번호랑 모형이라는 이 글씨만 간신히 있더라고요. 모형이 도대체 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남들이 안 하는 기술이란 생각에 앞뒤 재지 않고 무작정 찾아갔답니다.
운명이었군요.
찾아갔는데 저 좀 취업시켜달라고 그랬더니 들은 척도 안 해요, 거기 사장님이.
월급도 필요 없다, 청소부터 하겠다 해도 묵묵부답. 대체 얼마나 대단한 기술이길래 이러나 싶어 나중엔 오기가 생겼다는데요.
기술 배우기가 쉽지 않아요.
거지같이 앉아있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지나가면서 이상한 사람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제가 육 개월 동안 앉아있는 게 이 모형이 도대체 뭐길래
어, 육 개월.
대단하시다.
그래도 한 번쯤은 들어가서 후회를 하더라도 들어가 보기는 해야 되겠다.
와.
뭘 하셨어도 하셨겠네요.
미술 실력과 손재주만큼은 자신 있다고 간절히 하소연한 끝에 겨우 발을 들일 수 있게 됐답니다.
출근이 아홉 시, 퇴근이 여섯 시에서 일곱 시 그 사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육 개월 동안 앉아있다가 결국엔 들어갔죠.
와, 육 개월을. 와.
대단하시네요.
일단 들어가기만 하면 꽃길만 펼쳐질 줄 알았더니 기술 하나 배우는 것도 쉽지 않았다는데요.
모형 회사는 칼라가 생명이에요. 붉은 톤도 그린 톤도 그냥 수백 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 톤이 높고 낮고 흐리고 뭐 진하고 뭐 이런 톤이.
음. 자연색이니 그쵸.
그게 맞추기가 어려운 거예요.
복숭아 하나에 들어가는 색깔 종류만 해도 수십 가지.
그러네요.
채색 기술을 제대로 익히는 데만 보통 칠, 팔 년이 걸린다는데요.
딸기. 그럼 색이 많이 있네요, 생각보다.
어 이게 가짜라니.
이걸 배우는 과정에서 난관에 부딪히게 됐다는 주인공. 새벽까지 남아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던 어느 날 색감을 찾는 방법을 단박에 깨닫게 됐다는데요.
어, 어떡해요?
제가 처음 배울 때 그 기술자가 이렇게 이 색 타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타는데 안 나와. 그래서 하루 종일 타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컬러가. 청소를 해라 했는데 그걸 잘못 건드려가지고 그게 엎어졌는데 물감이 다 안 풀려진 거예요, 이게 골고루.
우연히 발견을 하고.
네, 그래서 어, 내가 이래서 이걸 어, 여기에서 이 기회에 내가 이걸 알게 됐구나.
실수로.
없기를 잘했네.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또 엎어봤어요. 그거는 일부러 엎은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그 칼라를 또 알게 된 거지.
어.
이미 알고 있는 맛이라고 해도 주인공이 손을 거치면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 됩니다.
야, 갈비탕.
채색 기술을 남들의 절반인 사 년 만에 마스터하고 자신만의 가게를 차린 건데요. 기약 없는 기다림이 또 시작됐습니다.
사장님한테 뭐 해달라 맡기는 사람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발로 영업을 뛰었지. 카다록하고 명함하고 들고 다니면서 예식장, 또 뷔페.
폐백과 이바지 음식 모형을 예식장마다 앞다퉈 설치하던 시절. 직접 만든 모형을 가지고 발로 뛴 끝에 어렵사리 첫 번째 거래를 따낼 수 있었다는데요.
야, 진짜 정교하게 만드셨네요.
어땠어요, 그 기분이?
어휴, 기분이 진짜 저 하늘로 날아가는 그런 느낌? 지가 왕이 된 기분? <laughs> 그런. 그러니까 자지, 자신감이 그냥 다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막 넘치는 거야.
대형마트와 백화점 내부에 푸드코트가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주인공의 사업도 날개를 달았습니다.
아, 이쪽 이쪽으로. 아, 봤어요, 저런 거.
한식, 중식, 일식할 것 없이 뷔페에서 만드는 모든 음식을 섭렵.
아.
주특기인 섬세한 표현력이 빛을 발한 것도 이때부터입니다.
와, 고기 어떻게 저렇게
이게 어떻게 모형이에요?
모형업계에서 손에 꼽히는 실력자로 이름을 떨치게 된 건데요.
진짜 연어 아니에요?
관공서에 비치해 놓은 급식 모형에 비행기에서 먹는 식단 모형까지 곳곳에서 의뢰가 쏟아졌다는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해외에까지 입소문이
어.
우와.
퍼졌다는 겁니다.
아, 귀여워라. 이런 게 바로 미크 감성인가요? <laughs>
굴이다, 굴.
야, 굴 진짜 굴이에요, 저건. 아닌가요?
지금은 전체의 절반가량이 해외 주문인데요. 손님들 만족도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해외에서 많이 연락 주시는
처음에 해외에서 주문 들어왔을 때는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나도 이렇게 해외로 나와니까 아, 해외로 진출되나? 이 그런 감동을 받아서 들떴어요, 기분이.
즐기면서 일을 하다 보니 어느덧 삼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만하면 오래 했다 싶다가도 가게에 남아 작업을 할 때가 마음이 제일 편하다는데요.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 자정을 넘어 퇴근하는 게 일상이 된 지도 오래됐답니다.
힘들진 않으세요, 이게?
아니, 안 힘드니까 하지. 날마다 이 시간까지 해요. 아니, 할 때마다 행복하다니까. <laughs> 안 힘들어요.
오늘도 이 길에서 가장 늦은 시간까지 불을 밝혔습니다. 최근엔 음식 모형 만드는 일만큼 재미있는 일을 찾게 됐다는 주인공. 다름 아닌 후계자를 키우는 건데요.
그 선은 정확히 해야지 구분이 돼.
오전 시간을 모두 투자할 정도로 열정을 쏟고 있답니다.
음. 이렇게 벌어졌지? 네. 드라이 해봐, 한번.
모든 노하우를 전수 중인데요.
열심히 뭐든지 다 배우려 하니까 자세히 가르쳐줘야지 또 후계자가 두 사람 중 어느 사람이 될지.
그 마음을 아실 테니까.
자녀분한테 물려주실 수도 있는데.
아들이 둘인데 감각이 없어. 어느 누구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잘해요.
이야.
감각이 있더라고. 그래서 두 사람 중에 누가 되든 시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까운 직업이니까. 여기만 조금 오그리면, 음. 그래도 아까 가르쳐준 보람이 있네. 걔는 아예 포기했다.
아니요? 이 색깔 있잖아요.
포기했어?
일단 지금은 복숭아 맛.
앞으로도 더 행복하게 모든 사람들한테 행복을 주고 싶어요. 그리고 제 남은 인생도 끝까지 이렇게 행복을 누리고 싶어요. 모형으로 인해서.
삼십 년 세월 자신만의 길을 꿋꿋이 걸어온 그녀의 인생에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보는 내내 눈이 행복했습니다.